심바, 너도 거기다 오줌 싸려고? 아이고, 아유, 아빠하고 삼촌이 오줌 싸는 데다가 그래 또, 또 한 번 <laughs> 웃긴 거는 심바가 나가니까 바로 워리가 들어와서 <laughs> 통조림 말아놨던 심바 밥을 먹네. <laughs> 아휴, 참 오줌 싸는 자세도 웃기다. 아, 그냥 조금씩만 싸, 싸서 저기 저 그걸 해야지. 응? 영역을 표시해야지. 조금만 싸서. 참, 오, 올해도 싼다. 야, 심바 저쪽 가서 꼭 오늘 꼭 대변 넣어. 알았지? 알았지? 응. 워리 맛있어. 이것들은 닭 잡고 나서 이제 묶이는 신세가 됐어요. 얘도 그렇고. 가만 안 있어 너. 그러기 왜 탈출을 해? 얘는 필히 묶어야 돼요. 이제 이제 발정이 이제 절정기 들어가서. 어. 심바 이리 와, 응가하자. 어, 일로 와, 일로 와. 어, 응가해. 응가해 가서 일로 와. 자, 좀 움직여. 좀 어, 다리 아프다고 이렇게 어, 집에서 텔레비만 보지 말고 좀 움직여야지. 운동도 해야 돼. 어서. 아우, 심바 등치가 훨씬 크구나. 얼른 가서 똥 싸. 심바야. 응, 가서 똥 싸. 어. 궁금하다. 똥은 어떻게 싸는지 또. 아유, 저 똥구녕 좀 봐요. 얼마나 큰가. 번개 눈빛 봐요. 응. 번개 눈빛 봐. 아유, 천뚱아. 냄새, 오줌 냄새가 너무 난다, 여기. <laughs> 음.
가서 응가해봐. 얼른 얼른 가서 응가해. 얼른 가, 똥 싸. 월이야. <clears throat> 월이야? 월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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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먹어. 보라 오빠 왔잖아. 응, 오빠 쫄뚝거리면서 왔잖아. 보라 보고 싶어서. 여기 있잖아 지금. 어? 여기 심바. 어, 오빠 왔어. 아유, 오빠 어떡해. 아유, 오줌을 얼마나 많이 쌌는지 여기서 싼 게 저까지 흘러갔네. 심바야, 나갈 생각하지 말고 이리 와. 저리로 가서 똥 싸. 이리 와. 어서. 얼른. 오늘 밤에 비 온댄다. <clears throat> 깔끔하게 놔야 되는데 심바가 그래야지 열심히 뛰다니는데. 얘가 지금 뒷다리를 짚지 못하니까 똥을 못 싸는 건가? 똥 싼 거를 못 봤네 지금. 일요일 월, 화, 수. 월, 화, 수 삼 일간을 못 싸면 안 되는데. 심바야, 짚을 수가 없어 똥을 못 싸는 거니 너? 어허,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. 이따 병원 가야 되는데. 어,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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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유, 말하기가 무섭네. 아우 씨. 에이씨. 에이씨. 잘 나셨습니다, 아들. 에, 감사드립니다. 어, 얼른 가, 나 치우게. 자, 심바 약 먹고, 아, <clears throat> 약 먹고 지금 밥 먹는 중.